우와, 저거 봐. 우리가 즐기는 호찌민의 밤은 현지인들과 함께하는.
쌀국수.
어, 껌땀. 어, 우리 여기 아까 지나간 데 아니야? 어? 여기 아까 거기잖아. 저희가 아침에 동물원 가면서 봤던 곳인데 밤에 또 우연히 보게 돼서 여기 가볼까 해요. 리뷰가 천 개 넘게 있어. 여기 이름은 홍한인 것 같아요. 홍한. 되게 다양한 메뉴가 많아요. 아, 껌땀.
어.
껌땀.
어, thirty-seven, one, and one. So one and this one, one.
원. 우와, 저거 봐. 어? 이거 뭔데?
몰라.
이거 뭐야? 어머나, 대박. 탄산이야?
항상 알 것 같은데 그냥 티 아니야?
어.
티겠지 뭐.
메뉴판 제일 위에 있는 거 하나 시켰어요. 음, 괜찮네.
어, 맛있어.
뭐지 이건? 맛있네. 옆에 준비되어 있는 걸로는 수저랑 각종 소스들.
아, 근데 이거 고수 아니야?
오,
자기는 먹지 마라. 고수.
이게 껌땀입니다. 껌땀. 껌땀은 우리나라 돼지갈비 같은 거 밥에 올려가지고 먹는 거고, 계란말이나 토마토, 오이 같은 거 넣어가지고 같이 먹는 거예요. 올라가는 게 뭐가 넣는가에 따라서 가격이나 메뉴 이름 같은 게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맛있어? 음, 와, 맛있는데? 완전 한국 돼지갈비 같은 느낌?
잠깐만.
음, 안에서 다 익혀. 음식 만들면서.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걔는 딴 데 털겠지 뭐. 고수가 다 그쪽 방향으로.
예전에 인스턴트 라면을 사갔는데 이런 당면 같은 거더라고요. 해먹으니까 맛있었던 기억이 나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여기에 찍어서 요렇게.
음.
음, 음, 괜찮은데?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데 요렇게 해서 한 한국 돈으로 칠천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가끔씩 씹히는 그 숨은 고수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향이 좀 나서 그렇지 전체적으로 맛있어요. 와. <laughs> 네. 사진 찍는 거, 영상으로 찍는 것도 다 허락해 주셔가지고 엄청 바쁩니다. 매장 규모도 커요. 아, 저희는 일 층에서 먹었는데 이 층에 올라가서도 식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식사를 하는 동안에는 베트남 현지 분들만 계시고 한국 사람들은 한 명도 일단 없는 곳이었어요.
이 동네 좋아.
<laughs> 잘 먹고 갑니다. 저기 아까 전에 껌땀 먹은 곳에서 어, 여기 골목으로 들어가면 또 괜찮은 카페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출동을 해볼게요. 진짜 구글은 참 대단한 것 같아.
어, 다 있어.
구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저 안에 뭐? 아, 여기다, 여기. 일 호, 일 호 점 이이 카페.
어, 괜찮네. 가볼까? Live music인데?
라이브 뮤직.
대박. 진짜? 아, 오케이. 안에 다 차서 밖에밖에 안 되고 주문은 하, 하...
맞지? 와, 비주얼 좋다.
와. 골목길 안에 진짜 요즘 호치민 엠지들 이렇게 노나 싶은 완전 핫한 장소 있어요. 진짜 분위기가 장난 아니에요. 뮤직 라이브 카페? 와인도 팔고 커피도 팔고 힙쟁이들 다 모였음. 우리도 덩달아 힙쟁이 된 것 같아서 좀 신났었어요. <laughs> 안에 자리가 만석이라 가지고 밖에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어도 뭐 노래는 들리고 좋네요. 와, 분위기 미쳤다리. 주문한 음료는 티. 이게 리치가 들어간 티인 것 같은데 사실 메뉴판이 다 베트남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구글 렌즈 켜서 차 종류 제일 위에 있는 거 주문했는데 그게 다 떨어졌다고 요걸로 바꿔주셨어요. 바꿔주시면서 차액은 안 받으셨습니다.
친절함.
어, 친절하고 서비스 좋죠? 그리고 시원한 라떼 요렇게 먹어볼 거예요.
베트남 뮤직 카페 보면 진짜 충격적인 게 아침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밤 열 시까지 합니다. 베트남 카페들이 엄청 일찍부터 시작해요. 쟤는 바퀴벌레인가?
그런 것 같아.
맞지? 응.
주소다.
맞아. 십오 다시 이십이. 요게 주소가 맞네요. 분위기 미쳤다. 찢었다. 오늘부터 힙, 힙, 힙수저다, 힙수저. 라이브 뮤직 끝나고 조명을 좀 밝힌 상태. 잠깐만. 분위기가 너무나 좋았던 곳. 한 여덟 시쯤에는 라이브 뮤직을 하는 것 같으니까 방문해보시기를 진짜 왕왕 추천드립니다.
나오면 현실이다.
<laughs> 다시 숙소 들어가는 길에 서클케이라는 편의점 들려가지고 어제 맛봤던 이 태국, 원래 이거는 태국 브랜드인 것 같아요. 태국식 쥐포 같은 거? 그리고 요거는 김인데 요것도 뭐 김과자 유명하다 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오늘 벌써 사이공에서 삼 일째 밤이 저물어 갑니다. 이번에 거의 사 박 오 일? 물론 오 일째는 새벽에 돌아가는 거긴 하지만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잘 갑니다. 베트남은 처음 온 것도 아니라서 이전에 이미 다낭이나 호이안 경험이 있다 보니까 큰 기대를 안 하고 왔고, 흥정을 잘해야지, 사기를 당하지 말아야지, 거스름돈 잘 받아야지 이런 생각밖에 안 했었는데 여기 사이공이 관광도시가 아니라 어, 중심도시, 어, 경제도시?
중심도시, 경제도시.
그런 도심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뭐 흔히 말하는 탕 같은 거 하나도 없고 다 친절하고 그리고 힙한 곳 많고 진짜 힙하다 하는 곳들 다 가보게 된 것 같아서 엄청 좋아요. 와, 우리 끼어들 수 있을까?
만나자.
우리 끼어들 수 있을까? 끼어들었다. 그
곧.
맛있는 과자 먹으면서 티비 보면서 시원하고 좋은 호텔에서 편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